비대면 교육 및 회의를 위한 이 온라인 줌 회의실에 대한 용어도 알았지만, 자, 회의실 유아이, 즉 회의실에 있는 그런 아이콘들과 버튼 위치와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 시작했을 때 줌을 실행하고요. 로그인을 한 후에, 로그인을 한 후에 새 회의를 열어서, 새 회의를 열어서 이렇게 온라인 회의실로 들어오게 되면 온라인 회의실 하단에 다양한 관리 도구들이 있습니다. 이 하단 메뉴 영역에 이런 도구들이 있고요. 이 도구들을 지금부터 유아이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제일 먼저, 제일 먼저 우측 하단에 보면 종료라는 버튼이 있거든요. 요거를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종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, 제가 방장일 경우입니다. 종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와 회의 나가기라고 이렇게 보이세요. 모두에게 회의 종료와 회의 나가기, 이 두 개의 차이점 먼저 살짝 말씀을 드리면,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하면은 제가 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방은 그냥 닫히고 그냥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. 자, 하지만 회의 나가기를 누르게 되면 이 방은 그대로 남아있고 저만 나가게 되는 거, 저만 나가게 됩니다. 이 차이점이에요. 모두에게 회의 종료는 회의실 자체가 사라지는 거고, 회의 나가기를 누르게 되면 제가 방장이더라도 저만 이 방에서 나가고 기존의 멤버들은 계속 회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좌측 하단에 음소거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음소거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 마이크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마이크 모양으로 저 음소거 버튼을 한번 클릭하게 되면, 저 버튼을 한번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마이크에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소리, 이렇게 빨간색 선이 하나 가집니다. 그 이야기 뭐냐? 들을 수는 있어요. 참가자나 또 호스트는, 회의진은 들을 수는 있지만 마이크를 통해서 제 목소리만 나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번 클릭할 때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선이 거지고 안 거지고 이렇게 마이크 버튼, 음소거 버튼이라고 하고요. 그 음소거 버튼 우측에 보면 조그마한 웃음 표시인 화살표가 하나가 있는데요. 컴퓨터나 노트북이나 피씨로 접속을 했을 때 마이크가 여러 개 연결되어 있다면 원하는 마이크를 선택해서 원하는 마이크를 선택해서 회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가 두 대가 연결이 되어 있고 스피커는 총 세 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원하는 것으로 제가 이 회의에 참여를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은 비디오 중지도, 비디오 중지도 한번 클릭할 때마다 저 비디오 모양의, 비디오 모양의 카메라 모양의 위에 한번 클릭할 때마다 빨간색 선이, 빨간색 선이 거졌다, 거지지 않았다 이렇게 됩니다. 즉 빨간색 선이 거져 있을 때는 비디오 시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때는 현재 내 상태가 웹캠 또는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게 화면을 중지시켜 놓은 거고요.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은 저 선이 사라지면서 비디오 마크가 딱 서 있습니다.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이때는 내 카메라가 사용이 가능하다. 그리고 지금 내 화면이 이 회의실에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디오와 마찬가지로 음소거 버튼 옆에 조그만한 화살표가 있듯이 비디오 옆에도 조그만한 화살표가 있습니다. 여기에도 여러 대의 장비, 즉 노트북을 사용하면서도 웹캠을 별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처럼 별도의 웹캠을 사용한다면 지금 저는 씨 구이이, 씨 구이이과 페이스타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페이스타임은 노트북에 설치된 웹캠이고요. 씨 구이이은 외장형으로 연결된 웹캠입니다. 이 웹캠도 사용자가 회의 중에 언제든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보안, 보안에 대한 아이콘인데 이 보안에서는 이 회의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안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참가자 버튼은 이 참가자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지금 제 이쪽에 보이는 것처럼 화면에 화면 우측에 이렇게 참가자 명단이 나타나게 됩니다. 참가자 명단이 나타나게 됩니다. 다음으로 채팅을 누르게 되면 똑같은 건데 여기 참가자 명단 아래쪽 제일 우측 하단이죠. 이 방에 참여한 사람들과 채팅을 할 수 있도록 채팅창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화면 공유를 누르게 되면 줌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한데 어, 파워포인트, 한글, 워드 문서 또는 전자칠판 등의 기능들을 참여자들과 공유할 수 있는, 공유할 수 있는 다양한 메뉴들이 이렇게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이 화면 공유에는 하나의 좀 독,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. 요 화면 공유 옆에도 조그마한 화살표가 있는데 얘를 눌러주게 되면 어, 보통은 한 번에 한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지만 여러 참가자가 동시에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즉 공유창이 두 개 뜰 수도 있다는 얘기죠. 다만 제가 추천은 드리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이때는 듀얼 모니터가 있으면 두 화면을 같이 비교하면서 볼 수는 있지만 줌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회의를 진행할 때는 한 번에 한 참가자만 공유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기록 버튼은 유료, 무료 둘 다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 둘 다 기록은 가능하지만 유료 버전은 클라우드 기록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컴퓨터의 기록만 할 것이냐 아니면 클라우드에 기록할 것이냐를 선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반응 버튼은 어, 줌에 있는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회의를 진행하다가 의사표시를 이런, 이런 박수, 엄지척, 그리고 또는 이렇게 좀 재밌어서 웃는 네, 이런 재밌다라는 표정, 놀람 또는 하트, 폭주 여러 가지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반응 버튼도 있고요.
또 소회의실이라는, 소회의실이라는 버튼도 있습니다. 이 소회의실은 모둠 활동을, 모둠 활동을 할 수 있는 소회의실로 만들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어, 한번 버튼 눌러보면 지금 여기 설문조사라는 게 생겼는데 없다가 생겼거든요. 이 부분도 이후에 지금 초반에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. 이렇게 설문조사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 회의실에 있는 사람들과 간단한 설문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설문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설문조사 아이콘이고요. 마지막으로 끝에 화면에 보면 더보기라고 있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페이스북의 라이브 스트리밍 또는 Workplace by Facebook의 라이브 스트리밍, 유튜브의 라이브 스트리밍 이렇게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유료 버전에서 사용이 가능한 버튼이고요. 어, 지금 진행 중인 회의를 유튜브 또는 페이스북에 바로 실시간으로 그 라이브로 스트리밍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줌에 대한 유아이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